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통계학 관련 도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서는 이천십칠 년 칠월 오일에 출간된 통계학 빅데이터를 잡다라는 도서입니다. 이 책에서는 국가기관이 관리하는 사회, 경제 통계와 더불어 의학, 생물학, 금융 등 여러 분야를 두루 넘나드는 통계학의 다양한 모습들이 펼쳐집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의 현재 모습을 살펴보는 것은 물론이고 저자의 풍부한 인문적 시선을 바탕으로 딱딱한 수치로만 인식되었던 통계가 다양한 관점에서 매우 흥미로운 모습으로 그려지는데, 이로써 독자들은 누구나 쉽게 통계의 매력에 빠질 수 있으며 통계가 지닌 천의 얼굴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힘으로서의 통계를 절감하게 됩니다. 통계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읽으시면 통계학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될 수 있으니 추천해드립니다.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책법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